헝그리앱 티비.
일렉트로닉 아츠가 피파의 차세대 모바일 게임 피파 십육의 하반기 출시 일정을 알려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피파 시리즈는 일렉트로닉 아츠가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피파 인터내셔널 사커로 첫 선을 보인 이후 매년 꾸준히 새로운 버전을 출시하고 있는 인기 축구 게임인데요. 이번에 발표된 피파 십육에서는 미드필드에서의 경쟁을 강화할 수 있는 두 가지 게임 변경 기능이 추가되었고요. 수비수와 공격수의 균형을 강화하여 볼 점유 시 보다 현실적인 경험을 즐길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기에 유저들의 기술 레벨과 상관없이 EA 스포츠의 획기적인 훈련 시스템인 피파 트레이너 기능을 이용해 높은 레벨의 경기에 참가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고 하네요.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여자 국가대표팀이 새롭게 추가된 것인데요. 피파 시리즈 역사상 처음으로 열두 개의 여자 국가대표팀을 선택할 수 있으며 호주, 브라질, 캐나다, 중국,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멕시코, 스페인, 스웨덴, 미국의 여자 국가대표팀은 킥오프, 오프라인 토너먼트, 온라인 friendly 매치를 포함한 다수의 피파 십육의 게임 모드에서 활약하게 됩니다. 데이비드 루터 EA 스포츠 피파 부사장이자 총책임자는 피파의 유저들이 보내온 의견을 반영하여 게임의 혁신을 이루고자 했다고 공개 소감을 밝혔습니다. 오는 구월 이십이일 정식 출시를 목표로 하는 피파 십육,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해보세요.
헝그리앱 티비.